네, 오늘은 모세입니다. 우리 지난주 요셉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고 또 지난주 미션으로 하나님이 나의 삶에 함께 하시는 비밀을 밤마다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얼마나 누렸는지 전도사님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렘넌트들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최고로 누리는 축복의 행복의 시간이 되었기를 믿습니다. 그래서 서론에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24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 이것을 놓고 내 생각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24는 우리가 도전해야 되는 기도예요. 그래서 나의 생각이 항상 하나님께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지금 이 문제 속에, 이 상황 속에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으로 나의 마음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말씀 속에 있고 기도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변화되어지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과 마음을 계속해서 누리는 것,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을 계속해서 누리는 것을 보고 캠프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 그리스도의 빛을 현장에 비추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24를 오직으로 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질 때 이 빛을 보고 많은 사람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2절을 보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미 너에게 임한 영광의 빛이 저들에게 비추어질 때 열방이 너에게로 돌아오고 아들과 딸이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24를 호흡과 기도로 누려야 돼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호흡을 하고 호흡을 의식하면서 그 의식에 나의 기도 제목을 담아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clears throat> 오늘 모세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모세가 미리 정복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모세는 이미 어릴 때 정복했다. 레위인으로, 또 피언약을 가진 자로, 또 왕궁에서 자랐어요. 영적인 것과 또 육신적인 모든 것을 얻었죠. 이 레위 부모, 영적인 것을 다 전달받았어요. 오늘 그 내용이잖아요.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이제 젖을 먹이면서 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영적인 부분을 계속 전달한 거예요. 이 피 언약에 대해서 계속해서 전달한 거예요. 그리고 젖을 떼고 이제 영적인 것이 준비되었을 때 이 왕궁에 가서 세상의 것들을 배우고 또 이 세상의 지식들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이미 모세를 하나님은 서밋으로 부르셨다. 자, 두 번째로 이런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회복했던 것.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20절에 호렙산에서 회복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드릴 제사. 출애굽기 3장 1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드리러 간다고 바로에게 얘기해라. 그래서 제사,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예배. 근데 그냥 이 예배만 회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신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이스라엘이 누리도록 나와 함께함을 회복하게 해라. 자, 두 번째로 애굽 왕국에서 이 모세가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바로에게 선포할 때에, 또 이 사람 이스라엘이 이 비밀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하나님의 그 이름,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능력이고 기적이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저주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들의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하나님의 능력의 회복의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홍해 앞에서 하나님께서 모세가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이 홍해 앞에서 막 불신앙해요. 아니, 우리를 죽이려고 데려왔냐? 우리가 그냥 애굽에서 있었던 것이 더 나았을 뻔했는데 너가 우리를 여기로 인도해서 우리가 여기서 죽게 생겼다. 그런 고백을 해요. 근데요, 이미 앞에서 하나님은요, 이것을 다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홍해로 갈 때에 내가 이 완악하여진 애굽 사람들을 다 물로 잠기게 할 것이다. 미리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믿은 모세. 그래서 하나님은요, 말씀하신 대로 구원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회복하셨어요. 또 이 광야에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인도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이 말씀의 능력을 회복하셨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언약을 주셨어요. 첫 번째로 성막. 이 성막에는 회막과 장막이 또 같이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 세 개가 다 장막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다 똑같은 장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성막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을 만나는 곳, 하나님을 누리는 곳이에요. 그래서요, 모든 것은 성막을 기준으로 성막을 바라보게끔 지었어요. 이 말이 무엇이냐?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향해야 된다는 거야. 앞에서 말했듯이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우리의 가정이 또 나의 삶이 나의 현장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무엇을 하든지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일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비밀을 이스라엘에게 광야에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라. 평생 그렇게 살아오지 않던 이스라엘에게 이 비밀을 하나님이 광야에서 알려주신 거예요. 400년 동안 노예 생활했잖아요. 자, 두 번째로 언약궤예요. 언약궤에는 두 개의 돌비가 있어요. 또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어요. 그리고 만나가 담긴 항아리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두 돌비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됐잖아요. 그리고 이 지팡이에는 하나님의 능력, 이 능력이 그냥 능력이 아니라 생명을 살려내는 그 능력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항아리 속에는 만나가 들어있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뜻하잖아요. 이 광야 길을 가는 동안에 40년 동안 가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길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거예요. 광야는요, 그냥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런 그냥 들판 같은 곳이 아니에요. 사막이고요, 굉장히 험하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요, 사막이기 때문에 일교차가 굉장히 심해요. 밤에는 얼어 죽고 낮에는 더워 죽고 막 영하 막 밑으로 막 떨어지거든요. 그래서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인도받는 이 광야의 언약을 전달해 주셨어요. 또 세 절기를 통해서 언약을 주셨어요.
우리 세 절기라고 하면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유월절 이스라엘이 홍해 그 출애굽을 할 때에 양의 피를 바를 때에 유월했다. 그래서 육신적인 구원도 있지만 우리의 영적인 구원을 상징해요. 또 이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 그리고 이 수장절의 천국의 배경, 이 모든 것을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언약으로 전달하셨어요. 언약으로 이스라엘에게 주셨어요. 이 이스라엘은 이것만 누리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로 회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예배의 회복이에요. 예배 회복이라 그래서 교회 와서 예배 잘 드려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 앞에서 얘기했듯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예배의 회복인데 이 예배의 회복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라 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래서 with 임마누엘 oneness를 나에게 회복시키는 거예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나의 정체성을 알고 나의 신분을 알고 내가 가진 권세를 아는 것. 이것이 진짜 예배 회복이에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하나님의 형상, 그것을 회복해라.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때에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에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믿는 자에게 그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모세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할 때 일어났던 모든 일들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께 질문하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바뀌는 그 시간에 정말 하나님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볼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예배하는 그 시간에 흑암의 권세가 무너져요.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시고 천군 천사가 이 성령의 역사 속에 함께 일하고, 그래서 현장을 장악하고 있는, 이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거예요. 많은 렘넌트들이 이 비밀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이 하지 않으실지라도 그것을 가지고 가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이 흑암 권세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 생각과 마음이 집중될 때 그 현장은 바뀌고, 그 현장을 대하는 나의 마음이 바뀌고 나의 생각이 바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후대를 키워야 된다는 거잖아요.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는 후대. 우리로서는 어떻게 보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우리는 문제로 보이는데 우리 후대들은 그 문제를 볼 때 문제가 아예 보이지 않는 자들로 키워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좀 길어질 수도 있지만 전도사님은 이번 주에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과 마음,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24 누리는 그 미션을 같이 이렇게 붙잡고 지냈는데요. 하루는요, 우리 변기가 물이 잘 안 내려가는 거예요. 변기에 물을 내렸는데 변기가 뭔가 시원찮아. 그래가지고 변기물이 왜 그러지? 계속 고민을 막 하면서 하루를 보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녁에 잠을 자려고 이제 채유랑 단유를 재워야 되니까 이제 재우고 있는데 혼미아 전도사님이 이제 물어봤어요. 채유한테. 혹시 채유야, 너 변기에 뭘 넣었니? 그러니까 막 웃으면서 장난감을 넣었다는 거예요. 변기에다가 장난감 넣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저는 이제 좀 긴가민가한 거예요. 얘가 진짜 넣었을까 그러고 있는데 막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기가 양파를 넣었대요. 장난감 양파가 집에 있는데 장난감 양파를 변기에 넣었다는 거예요. 그걸 듣는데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아, 이 자식이 이걸 넣어가지고 변기가 고장나면 여기는 우리 집도 아닌데 전세로 사는 건데 이렇게 고장나고 그러면 내 돈 들여서 고쳐야 되고 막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근데요, 그 시간에요, 잠깐 이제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화내고 이렇게 하면 이런 기도를 하는 중에 그런 마음을 딱 주시더라고요. 지금 네가 그 아이한테 이 변기 막힌 거 가지고 문제 삼아서 화를 내고 네가 이 아이를 노엽게 한다면 그 아이는 평생 변기 막힌 걸로 문제 삼고 이것으로 걱정하고 이것에 붙잡혀서 사는 아이가 될 거다. 그런 생각을 딱 주시더라고요. 그래서요, 제 앞에서 막 웃었어요. 너무 잘했는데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변기에 뭘 넣으면 변기가 막히고 변기가 막히면 이게 역류한다. 이거 잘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요, 진짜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바뀔 때요, 내 안에 있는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요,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 비밀이 그 현장을 장악할 수 있는 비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양파는 제가 밤에 이렇게 잘해서 빼냈는데 진짜 들어가 있더라고요. 일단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흑암 권세가 현장에서 무너지고 내 마음에서 무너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데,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주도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 분위기를 장악하는 자가 영적인 서밋이에요. 우리 학교 현장에서도 누군가 한 명쯤은 반에 그 분위기를 주도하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영적인 분위기를 장악해 나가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를 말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로 내가 누리고 있으면 그 현장이 자연스럽게 와요. 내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요. 네. 그래서 모세는 오늘 이스라엘에게 각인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아까 말했듯이 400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비밀들을 다 잊어버렸잖아요. 제사하는 게 가장 좋고 금이 좋고 또 먹는 게 좋고 입는 게 좋고 육신적인 삶만 계속해서 배워왔잖아요. 400년 동안. 근데요, 모세가요, 오늘 미리 정복한 모세가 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출애굽을 하면서 이 예배의 비밀들을 이스라엘에게 각인시킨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제 현장에 가서 복음 없이 죽어가는 자들에게 이 비밀을 전달하는 거예요.
이 모세가 이 복음 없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전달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현장을 살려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우리 렘넌트들이 누려야 될 것이 무엇이냐? 지난주랑 조금 비슷해요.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너랑 함께 할게 라고 말씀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찾아도 상관없어요. 뭐 이 시대를 보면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도 상관없고요. 또 내 안에 주신 그냥 너와 내가 함께 할게 라고 주신 말씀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한 주간 동안은 이 언약의 말씀을 찾아보고 이 언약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이사야서 41장 10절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가지고 있어요. 또 로마서 8장 31절에 39절의 말씀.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잖아요. 두려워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랑 함께 하겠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 내가 너의 하나님인데 뭐가 두렵느냐. 그래서요, 이 로마서 8장에 보면요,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것이 없다. 세상의 정사도, 세상의 경제도, 세상의 능력들도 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전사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함께 이 비밀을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이미 찾은 친구들도 있지만 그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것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번 주는 미리 정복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각인시키고 또 모세에게 이 언약을 전달한 부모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정말로 우리 렘넌트들이 생각과 마음이 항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있고 항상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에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캠프가 내 속에서부터 나의 현장으로 계속해서 지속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을 계속해서 누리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현장을 회복하게 하시고, 정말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성막과 언약궤와 새 절기의 이 비밀을 깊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를 회복하게 하시고 그때 성령이 역사하시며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우리 귀한 Remnant 될 수 있도록 우리 Remnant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